네, 반갑습니다. formakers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났는데, 일 년이 거의 지나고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방송을 하려면은 어색하고, 어, 좀 설레이고, 또 뭘 할까, 무슨 얘기를 할까, 또 무슨 주제를 정하고, 어, 뭔가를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해서 해야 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고, 또 이 그 핸드폰 영상 버튼을, 촬영 버튼을 딱 누르기까지가 조금씩 망, 망설여지기도 해요. 망설여지는 그런 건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런 뭐 고민, 걱정, 망설임 그런 것들이, 어, 생기는 이 유튜브인데, 유튜브, 유튜브인데 저는 오늘 아, 유튜브를 한번 시작을 해보아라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 싶어요. 음, 뭐 유튜브를 왜 시작해야 될까요? 유튜브를 하면 좋은 게 뭘까요? 유튜브를, 어, 하면은 뭐 얼마나 벌길래 유튜브를 하는가요? 뭐 여러 가지 뭐 질문들이 있을 수 있고, 어, 궁금한 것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음, 유튜브는 자신의 어떤 그런 어떤 숨겨져 있는 그, 그 본능? 아니면은 숨겨져 있는 어떤, 어, 행동하지 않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예. 행동하지 않는 것들을 행동하게 만드는 어떤 그 에너지를 심어주는 것 같아요. 예. 어, 매일 혼자만 생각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뭔가를 계속 하고 싶은데, 아, 나는 이게 왜 안 되지? 뭔가를 계속 꿈, 꿈꾸고 있는데 잘 실현이 되지 않거나 그런 것이, 어, 많이 생기는데, 근데 이 유튜브를 에 도전을 하, 하고 또 영상을 이렇게 찍고 이러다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어, 뭐야, 그 오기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뭐가 생겨서 하게 돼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사라지게 되고, 아, 내 안에 있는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표현하게 되고 표출하게 되고, 또 그것이 표현하고 표출되다 보니까 어, 이것도 되네? 아, 이거 뭐 별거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새로운 것을 도전하게 되고, 예, 보여주게 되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아, 정말 중요한 부분이네요. 보여주게 되는 것 같아요. 남들한테 내가, 어, 그냥 이야기하지 않고, 어, 행동하지 않았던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아주 하고 싶은 거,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죠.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공부, 하고 싶은 뭐 많은 것들을 보여준다는 거에 대해서 어, 정말 보여주고 싶었는데 어떤 그런 방법을 몰랐으니까, 방법을 몰라서 표현하지 않았는데, 뭐 이런 그 유튜브라는 어떤 플랫폼이 되나 이런 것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나의 뭐 하고 싶은 이야기, 능력들을 표현하고, 어, 나도 이런 가치가 있어, 나도 이런 존재야 라는 것을 알려주는 아주 좋은 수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그런 것을 많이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유튜브라는 것을 한번 시작해보자. 어, 매일 내가 하고 있는 일, 그냥 매일 만나는 사람들, 그냥, 어, 그런 어떤 반복적인 그 시스템 생활을 벗어나서 이제는 뭔가 내가 좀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좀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 유튜브겠구나. 요즘 대세가 유튜브니까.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유튜브를 일 년 정도 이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음, 상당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한 팔십 점, 어, 백 점, 팔십 점 이상의 점수를 스스로에게 이제, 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만큼 이제, 어, 조금씩 그런 어떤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은 이제, 어, 아주, 아, 이것을 시작하지 않았을 때보다는 상당히 많이 어떤 그런 자신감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어, 좀 더, 어, 그런, 그거는 이제 생활에서 그, 뭐 영상 속에서도 그렇고, 음, 어떤 내가 뭔가를 대할 때 뭔가를 그 많은 부분에 대해서 생활 속에서 많이 틀려지고 있어요. 틀려지고 있다는 건 분명한 거고, 음, 자기를 알릴 수 있는 좋은 수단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돼요. 그래서 뭐 요즘에는 뭐 취업을 고민하거나 직업에 대한 고민을 하거나, 나, 내가 뭘 하, 내가 뭘 하고 있, 난, 나, 내가 뭘 하고 싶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 나는? 그것을 많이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계속 고민만 하기보다는 뭔가 어떤 그 이렇게 글을 쓰거나 글을 쓰거나 대화를 하거나, 어, 물론 이제 친구들끼리 만나서 이제 가까운 친구들끼리 만나서 속 이야기를 하죠. 속 이야기를 그냥, 아, 난 요즘에 이런 게 고민이야 라고 하면은 그나마 다행인데, 그런 고민들도 하지 못하는 어떤, 아, 왜 내가 이런 것들을 고민, 저, 이야기를 하지 못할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어, 그리고 적극적으로 나도 누군가처럼, 음, 정말 잘 살고 잘 나가는 사람들처럼 나도 뭔가 이렇게 표현하고 할 수 있는데 왜 나는 망설이고 표현을 못할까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깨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깨 나가야 돼요. 이렇게.
음, 깨나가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의미로서 뭐 이렇게 정말, 어, 유튜브를 이렇게 방송하고 촬영하는 것은 좀 파격적이죠. 파격적이죠. 왜냐하면 자신의 얼굴을 다 드러내고 자신의 목소리 톤, 모습, 일상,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 많은 부분들을 오픈시켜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뭐 말, 말 그대로 그냥 다 보여주는 거죠. 누구나가 볼 수 있죠. 한번 딱 클릭을 하거나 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누구나 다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하는 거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잖아요. 더구나 그것을 아주 짧은 영상 속에서, 아주 짧은 영상 속에서 그것을 또 드러내고 있으니, 보여주고 있으니까 얼마나, 어, 정말, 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 대단한 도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뭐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 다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어떤, 물론 끼가 있어서, 어, 잘하는 어떤 뭐 그게 너무나 맞아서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근데 그것이 아니고 정말, 어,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내가 이게 마지막, 마지막 뭔가를 정말 많은 것을 내려놓고 도전을 한다라는 생각. 근데 원래 뭐 그, 그거는 원래 자신이 뭐, 뭐, 어, 뭐라 그럴까, 어, 문화, 살아온 환경 이런 것 때문에 어떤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좀 서툴렀던 것 뿐인 거지, 원래 잘 많은 것을 표현하고, 원래 그렇잖아요. 뭐 표현하고 이야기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행동하고 실천하고 도전해보고 하는 것이 정상인 거죠. 정상. 아주 정상인 거죠. 음. 그것을 못하고 계속 억누르고 살아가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스트레스가 되는 거고 그런 것이지. 음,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좀 요점을 정리하자면, 요점이 지금 제가 이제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요점이 정리가 안 되는데, 어, 유튜브를 하면서 자신을 표현하고 자신을, 자신의 하나의 그냥 어떤 뭐, 뭐라 그럴까, 그 포트폴리오라 그러나, 자기소개서 아니면 자기의 성장일기, 어, 성장 기록, 이런 걸로 또 생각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조금, 음, 그래도 뭔가, 어, 뭐 어마어마한 것이 아니고 자신의 어떤 그 기록, 성장, 이야기 이런 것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어, 왜냐면은, 어, 뭐 이렇게 영상을 찍는 사람은 이 영상 하나가 어마어마한 무슨 파장 효과를 일으킬 거라고 생각을 하는 부담감이 생겨서 할 수도 있겠지만, 막상 보면은 정말, 음, 실제로 정말 그 아주 뭐 그런 게 크게 생각하지 않죠. 어, 그냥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아, 포메이커스는 그냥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고 정도밖에 생각을 안 하죠. 정도밖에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아, 이런 생각도 있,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살아가구나. 이렇게 느끼죠. 이렇게 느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올 한 해도 많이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새로운 것을 이제 또 도전을 준비를 하고 또 한 해가 시작이 되니까 새로운 것을 도전을 이제 많이 준비하게 되잖아요. 일 년 한 해를 또 뒤돌아보니까 아, 이렇게 훌떡 지나갔구나. 새로운 것을 또 도전을 하게 되는데 한번 유튜브에 도전해 보세요. 새로운 것을 도전한다고 한다면은 이왕이면은 좀 더 파격적이게 너무 작은 것, 그냥 아, 나는 매일 일기를 쓸 거야, 뭐 매일 뭐 독서를 할, 뭐 몇 분씩 독서를 할 거야, 뭔가를 뭐 운동을 할 거야, 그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좀 더 크게 그냥 음, 아, 내가 좀, 아, 이거는 정말 어, 바뀌어야 돼. 내 인생이 좀 더 뭔가 이렇게 파격적으로 뭔가를 한번 해, 표현해 보고 싶어. 많은 사람들이 음, 표현해 보고 싶어 라는 그런 어떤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한번 크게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유튜브라는 것을 한번 도전해 보고 표현하고 자신의 가지고 있는 능력, 끼, 또 사업에 관한 것들도 소극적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유튜브로서 자신을 홍보하고 자신을 이야기하고 하는 그런 어떤 도전, 도전이 매우 필요하고 중요하고, 어, 또 할 수 있는 거고 단지 안 하는 것 뿐인 거니까, 어, 걱정과 두려움과 고민 때문에 안 하는 것 뿐인 거죠. 그런 것들을 한번 뭐 해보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많은 사람들이 시작을 할 때는 고민과 걱정, 두려움 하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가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도전해서 또 일 년이 지나면 아, 내가 그때 formakers 방송을 듣고 이렇게 했는데 일 년이 지나니까 어, 나도 이런 얘기를 하게 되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 라는 것들을 분명히 누구나가 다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산 경험이잖아요. 산 경험. 일 년 동안 해본 유튜브로서 산 경험이니까 어, 그것 하나는 변하지 않는다. 그런 어떤 좋은 에너지를 어, 갖게 되고 내가 자신감이 생기고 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게 매우 중요한 거죠. 어떤 것보다, 돈보다, 뭐 어떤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게 내가 뭔가 나, 내가 찾아가야 될 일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 그거 엄청난 거죠. 하, 아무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화이팅! 유튜브 뭐 한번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자신을 표현하는 건데, 어, 자신을 표현하는 건데, 뭐 이 세상에 뭐 한번, 어, 나와서 뭔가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 자신의 있는 그 재능, 능력을 한번 겉으로 표현하는 게 매우 중요한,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